네, 안녕하세요. 3D 프린팅 교육입니다. 네, 오늘은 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포켓몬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어, 근데 우리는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해 가지고 만들 예정입니다. 어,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만들지 않으면 사실 똑같게 삼 차원으로 만들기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피규어를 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리디 프린터로 초안을 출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마감을 하는 형태로 작업을 많이 진행을 하시죠. 포켓몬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어, 자세도 다양하고 형태도 다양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출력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출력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켓몬의 그 캐릭터가 굉장히 많죠. 네, 그 중에서 좀 인기가 많은, 어, 지금 이제 화면에 있는 게, 어, 저도 이름을 다 못 외워서 네, 조금 책자를 참고를 했는데 꼬북이랑 식스테일이더라고요. 이 이름은 우리나라에서 불리는 이름이고, 어, 우리가 검색을 할 때는 영어로 된 이름을 좀 찾아봐야 돼요. 자, 일단은 데이터 검색을 위해서 싱기버스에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싱기버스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네, 이 검색창에다가 어, 포켓몬이라고 치셔도 되고, 아까 꼬북이랑 어, 식스테일에 해당하는 뭐 영어 이름을 이런 식으로 쳐보셔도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원하는 모델링이 있으면은 어, 모델링 데이터를 에스티엘이나 오브제이 같은 폴리곤 형태의 데이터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띵 파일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가시면은 데이터를 받을 수가 있고요. 어, 주의하실 점은 포켓몬과 관련된 캐릭터들은 대부분 저작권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라이센스를 보시면은 예, 이, 이 달러 표시가 있죠. 예, 여기에 이게 무슨 뜻이냐? 네, 상업적으로 어, 요걸 제작해가지고 판매하거나 하면은 어, 저작권의 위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뭐 이렇게 뭐 취미용이나 이런 용도로는 사용이 가능하지만 상업적으로 이 모델링을 활용하는 것은 문제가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싱기버스에서 데이터를 받으실 때는 이 라이센스 부분을 잘 활용을, 아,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는 어, 제가 잠깐 열어볼게요.
메쉬 믹서를 할 줄 아시면은 메쉬 믹서에서 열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편집을 하시면 좋은데, 우리 지금 포켓몬을 출력하시는 어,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모델링 교육을 많이 받지 않았을 거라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바로 slicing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어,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뭐 큐비콘이나 어, 큐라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이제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모델링을 불러와야겠죠. 그래서 어, 네, 꼬부기부터 제가 잠깐 불러왔습니다. 자, 데이터를 제가 이제 두 개를 받았는데, 네, 이 식스테일하고 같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되게, 어, 여러 가지를 되게 아이들은 하나만 원하는 게 아니죠. 네, 여러 가지, 어, 캐릭터들을 다 가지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동시에 출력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이제 가능하긴 합니다만, 네, 별로 저는 이 방식은 권해드리지 않을게요. 지금 왜냐하면은 생각보다는 그 형태가 출력 난이도가 좀 있어요. 식스테일도 쉬워 보이는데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은 어, 꼬리 부분이 전부 다 위쪽으로 떠 있어서 서포트 없이 출력하기가 힘들고, 이 캐릭터들이 전부 다 이제 막 웃고 있는데요. 이 위쪽 입술 부분이 서포트를 다 필요로 합니다. undercut의 형태를 하고 있어서, 어, 서포트 없이는 출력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하나씩 설정을 하도록 하고요. 자, 높이가 지금 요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높이가 백 밀리미터죠. 그래서 백 밀리미터면은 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에요. 이 정도로 설정하면은 아마 한 네 시간 반 정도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때문에 너무 시간이 기니까, 예, 저는 한 네 시간 정도에 끝날 수 있도록 한 칠십, 그러니까 칠 센티미터죠? 칠 센티미터 정도로 바꿔가지고 설정을 좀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위상을 봐야 되는데 출력 방향은 지금 방향으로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집어 봤는데 꼬리랑 이 다리가 이제 바닥에 맞닿아 있죠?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별 문제는, 처음에 출력할 때는 별 문제는 없고요. 다만 이제 다리가, 다리랑 꼬리랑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서 나중에 만나게 되잖아요. 네, 그때까지는 좀 불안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프린터 베드의 접지력이 좋은 경우에는 그냥 출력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brim을 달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출력 옵션에 가서 어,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큐비크리에이터 사 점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설정할 게 좀 많은데요. 어, 출력 옵션에서 좀 고쳐야 될 것들, 기본, 기본 설정에서 좀 고칠 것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사 점 사 같은 경우는 좌측에 이제 디폴트 세팅이 제공이 되는 게 있는데, 어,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시면 저는 layer height는 뭐 영 점 일이나 영 점 일오나 해가지고 디테일을 아주 살려가지고 뽑는 거를 추천을 드리지만, 네, 지금은 세 시간 정도에 맞추기 위해서 레이어 높이는 그냥 일반적인 영 점 일을 써가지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일단은 이 설정이 출력하시는 분마다 다 다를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Fast Speed Setting이라고 있죠. 요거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 네, 디폴트 세팅, 그러니까 평균 값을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어요. 어, 불러오신 다음에 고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벽 라인 개수부터 보시면은 shell thickness는 이제 두 겹이에요. 어, 두 겹으로 하고, 어, top layer는 천정 부분에, 어, 레이어 두께는 이제 다섯 개, 바닥은 세 겹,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본 설정을 합니다. 그 바닥 부분이 왜 두께가 더 얇게 돼 있냐면 수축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막 설명하면 아마 설정하는데 굉장히 길 거기 때문에 제가 좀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다가 첫 레이어 확장이 있는데, 저는, 어, 첫 번째 레이어는 약간 모든 쓰리디 프린터가 보면은 특히 에프디엠 같은 경우 첫 번째 레이어는 토출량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어, 압착에 의해 가지고 약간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첫 번째 레이어는 저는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일 정도로 주고 있고요. 자, 쭉 내려가서 내부 채우기는 이제 구조체가 아니면은, 네, 좀 낮추는 게 낫겠죠? 시간을 위해서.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쭉 내려가서 온도는 보통 피엘에이를 많이 쓰시니까 이백십 도로 하시면 되고요. 큐비콘은 베드가 그 우레탄 코팅 베드입니다. 그래서 베드 온도를 육십오 도로 했어요. Retraction은 당연히 해주셔야 될 거고요. 어, 출력 속도가 너무 빠르게 돼 있네요. 출력 속도를 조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자, 벽 속도 같은 경우는 이제 외벽이 중요하니까 네, 외벽은 조금 빠르게 하고, 네, 아우터 쉘이라고 되어 있죠. 큐라에서는. 그리고, 어, 이 출력 속도는 기본 설정은 육십으로 할게요. 육십으로 하고 외벽은 이제 천천히, 그리고 첫, 첫 번째 레이어는 천천히 뽑아야 되죠. 그래서 이십 정도로 했습니다. 제트옵은 안 쓸게요. 네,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요. 이따가 그 레이어 형상을 보고 좀 결정을 할 거고요. 어, 쭉 내려가서 네, 서포트가 무조건 있어야 될 거예요. 서포트가 있어야 될 거고, 어, 네, 일단은 그냥 두겠습니다. 쭉 내려가서 네, 바닥 보조물에 원래 보통은 이제 none으로 해가지고 뽑는데 큐비콘은 지금은 네, brim이 서포트 때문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brim으로 하고, brim 라인의 개수는 너무 많은데 한 일곱 개만 할까요? 네, 쭉 내려가서 다른 거는 일단 나중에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설정됐는지 보시려면은 상단에 출력 준비를 눌러가지고, 어, 레이어 모양을 잠깐 보셔야 돼요. 간혹 이제 그 <clears throat> slicing을 할 때, 어, slicing 전개가 잘 안 되고 이렇게 다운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시면은, 어, 모델링의 위치를 조금 바꿔보세요. 자, solid 모델, 모델 보기로 제가 view mode를 좀 바꿨고요. 여기 우측에 지금 보니까 서포트가 생기는 각도를 잠깐 보시면 지금 팔에 당연히 이제 생겨야 될 것 같고, 지금 문제가 네, 서포트가 생기는 부분이 각도가 많이 누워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볼 때는 네, 면이 이렇게 뭐 일정한 각도로 돼 있죠. 그래서 각도를 좀 줄여 가지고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brim, <clears throat> brim 같은 경우는 큐비콘은 잠깐 보시면 서포트 부분에 약간 첫 번째 레이어에 보완을 하고 올라갑니다. 원래 brim이 없으면. 그래서 brim을 빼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이거 잠깐 빼고 다시 한번 보시면 서포트가 좀 튼튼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다시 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다시 올렸고요. 네, 밑에 우측에 보시면 이제 레이어를 볼 수 있는 바가 하나 있죠. 네, 첫 번째로 내려가면 어, 제가 brim 빼지 않았나요? 아, 네, 홈라인 사용을 꺼버렸네요. 이거 끄면 안 되고 brim을 none으로 해가지고 잠깐 보겠습니다. brim이 지금 라인의 형태인데 이 라인만 출력되면은 접지력이 부족해서 뜯어지는 경우가 출력 중에 이제 넘어지는 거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제 brim을 붙였는데 brim을 빼도 첫 번째 레이어 볼게요. 그 큐비콘 같은 경우는 만약에 brim이 없으면 서포트 밑바닥에 raft 비슷한 게 깔려요. 이렇게. 그래서 빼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리고 이제 쭉 올라가다가 아, 지금 문제가 팔 부분에도 서포트가 붙고 있는데 이런 형상으로 붙으면은 서포트를 뗐을 때, 어, 좀 지저분하게 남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서포트가, 어, 이 수평 방향으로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조정해 줘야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지대의 생성 각도는 한 육십오 도만 줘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 아, 지지대와 모델 간의 엑스와이 축거리 이 밀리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마 이게 기본값이 영 점 칠인데 네, 이 밀리미터로 해가지고 몸통에서 좀 많이 떨궈서 나중에 제거하기 쉽게 이렇게 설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지금은 보다 깨끗한 형태로 얻기 위해서 인터페이스를 쓰겠습니다. 인터페이스를 쓰고요. 사십 퍼센트 정도 줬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 볼게요. 네, 인터페이스를 쓰시면 주로 이제 프린팅 퀄리티가 좀 좋은 프린터에서 썼을 때 효과가 좋은데요. 어, 나중에 서포트를 뗐을 때 깨끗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인터페이스랑 그 서포트랑 출력물 사이에 붙는 또 다른 형태의 서포트예요. 모양을 잠깐 보면 자주색 모양으로 뭐가 생겼죠. 네, 이 부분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서포트가 일자형 서포트는 그 면에 너무 강하게 붙어서 제거하면은 지저분해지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서포트를 가급적 안 만들려고 그러죠, 원래는. 근데 지금은 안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인터페이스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출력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출력 시간이 보니까 세 시간 사 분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네, 세 시간이 맞췄죠? 저희가 세 시간 정도 <clears throat> 설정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은 이제 G코드 저장을 해 둡니다. G코드 저장을 하시고요. 자, 팔 부분이 네, 서포트를 좀 더 줄이고 싶어요. 왜냐하면 서포트가 많으면은 어떻게 되죠? 나중에 네, 제거할 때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줄이실 수 있는 분은 조금 더 줄여보세요. 자, 그리고 꼬부기는 이제 이렇게 설정하면 될 것 같고, 식스테일 같은 경우는 어, 모델링이 어떻게 돼 있나요? 네, 높이를 역시 칠 센티미터, 네, 칠십 밀리미터로 고쳐가지고 볼 건데요. 어, 그냥 형태만 보기에는 되게 안정적으로 출력이 될 것 같은데 쭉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꼬리가 다 떠 있어요. 꼬리가 붙어 있는 데가 없습니다. 요, 여기 첫 번째 여-, 꼬리 여섯 개 중에 첫 번째 꼬리만 살짝 붙어 있고, 또, 어, 문제가 각도가 굉장히 많이 누워 있기 때문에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이 꼬리 부분이 미성형이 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뭔가요? 네, 다운됐나요? 네, 이렇게 다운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만약에 이제 자꾸 다운이 되면 모델링 위치를 약간 바꿔주시고요. 어, 이렇게 설정을 하다 다운돼도 파라미터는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모델링만 불러와 가지고 다시 시뮬레이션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델링 위치를 약간만 네, 변경해 가지고 다시 한번 slicing을 해보겠습니다. 어, 오래 걸리네요. 불안합니다. <laughs> 다운될까봐. 이게 이제 쓰리디 데이터를 연산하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다운이 많이 되니까 모델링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저장을 자주 하면서 하죠. 자, 이번에는 잘 됐고요. 어, 레이어를 한번 검토를 해볼게요. 큐비콘이 화면이 너무 어두운데 좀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네, 쭉 내려가서 네, 입 부분, 입술 부분에 서포트가 생기는데, 네, 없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아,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쭉 내려가서, 네, 여기 턱 부분은 무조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서포트 생성을 안 할 수는 없고요. 쭉, 아, 요거 자, 잠깐만요. 서포트가 그 입술 부분에 생긴 서포트가 음, 조금 불안합니다. 그쵸? 그래서, 어, brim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brim을 쓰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조금 안정적으로 내 프린터가 평소에 안정적으로 출력이 됐다 그러면 빼셔도 되고, 조금 큐비콘은 굉장히 동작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출력하다가 그 입술 부분에 brim이 부러진다고 해도 사실 입술 부분은 brim이, 아, 서포트가 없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그냥 놔둬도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이 문제인데, 꼬리 부분 같은 경우는 네, 인터페이스를 반드시 넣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어, 서포트의 형상이 이렇게 군데군데 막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네, 반드시 네, 인터페이스를 좀 넣으시고요. 그리고 아, 초반부 요 앞부분이 조금 나중에 이제 서포트 제거가 까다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짧게 붙어 있기 때문에 서포트는 규칙이 하나 있는데 길어야 제거가 쉬워요. 네, 굉장히 납작하게 붙게 돼서 어쩔 수 없죠, 이 부분은. 네, 그래서 시간은 두 시간 오십삼 분 나왔고요. 네, 이렇게 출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큐라를 잠깐 보면 큐라가 설정이 되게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큐라 십오 점 공사 점 육을 쓰시면은 간단하고요. 자, 이제 최근에 이제 오 점 일, 뭐 오 점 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큐라가, 어, 설정이 까다로운 이유가 파라미터가 너무 많아서 초보자인 분들한테는 다소 까다롭죠. 그래서, 어, 제 화면을 보시고, 어, 파라미터를 조금 정리해서 쓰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지금 크기가 역시 이제 칠십 밀리미터로 이제 조정을 하기로 했죠. 자, 그 아까 그 큐비콘의 설정을 큐라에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layer height 이제 영 점 이 기준으로 쭉 보시면은 고칠 게 다른 건 다 기본 설정을 쓰시면 되고요. 어, top bottom thickness도 네, 다섯 겹, 네 겹인데 뭐 굳이 고칠 건 없어 보이고요. 자, 쭉 내려가서 스피드 부분만 잠깐 보면 outer wall speed라고 돼 있죠. 이게 이제 외곽 그 라인의 출력 속도고, 이너 월이 좀 빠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프린터마다 다르니까.
Cura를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픈소스 쓰리디 프린터가 많으니까 프린터 특성이 사실 굉장히 강하잖아요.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이 파라미터는 그냥 평균적인 값이라 조금 보정해 가지고 아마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니셜 레이어는 뭐 이십 정도 주고 트래블 스피드는 한 구십. 저는 트래블 스피드를 굉장히 빠르게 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출력물이 전도될 수도 있고 탈조의 위험도 있고 해서 어, 아무래도 레이어 품질을 좀 깨끗하게 가져가려고 트래블 스피드를 좀 낮추는 걸 저는 좋아요. 아주 빠르게 쓰진 않아요. 어, 쭉 내려가서 어, 서포트랑 이제 brim 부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혹시 brim을 쓰시게 된다면 brim이 나중에 제거가 쉽게 하려면 brim을 약간 간격을 줄 수가 있어요. 한 영 점 사 정도? 이래도 붙을 겁니다. 그래서 brim을 간격을 줘서 이제 살짝 붙이는 식으로 설정을 했고, 서포트는 아까 가로축 방향으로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띄워 가지고 생성시키기로 했죠. 그리고 서포트의 어, 생성 각도는 한 육십오 도 됐단 말이죠. 그래서 이 상태로 해서 프리뷰를 한번 볼게요. 아, slicing 눌러야 됩니다. 네, 출력 그 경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어떤가요? 아까랑 조금 다르죠. 네, brim이, 제가 brim을 이제 요번에는 생성해 봤는데 여기에 이제 빈 공간을 만들어 놨거든요. brim에다가. 자, brim이 라인이 너무 많죠. 네, 요거 여기 설정 눌러 가지고 brim line count 요거를 체크를 해서 아까 일곱 개 썼어요, 저희가. 네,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어, brim이 너무 마-, 많게 되어 있네요, 개수가. 그래서 이제 일곱 개로 줄여가지고 다시 설정해 봤고요. 음, 네, 시간은, 시간은 얼마나 나왔나요? 네, 두 시간 이십 분 나왔어요. 비슷하게 설정했는데 시간 차이가 있죠? 지금 인터페이스가 없습니다, 여기는. 어, 참고로 만들 수 있어요. 쭉 올라가서 보면은 네, 여기도 서포트에서 인터페이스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큐비콘의 형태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인터페이스 설정을 하실 분은 큐비콘의 형상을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제가 밀도는 사십 퍼센트 썼거든요. 네, 인터페이스는 밀도를 좀 높게 쓰셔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있고요. 네, 그 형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서포트에 보시면 자, 서포트 인터페이스라고 여기 나옵니다. 그쵸? 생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거 Enable Support Interface 요걸 체크를 하시면 뭐, 네, 누르면은 여기서도 생성은 가능해요. 자, 이 꼬북이 같은 경우는 팔이 수평으로 양쪽으로 벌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작게 뽑으면은 출력 품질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칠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네 시간 정도 설정을 하고 있고요. 자, 조금 올라가 보면은 네, 여기 하늘색이 뭐예요? 하늘색 부분이 서포트죠. 그리고 이제 보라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인터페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형상은 어떻게 생겼나요? 네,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아까 그 큐비콘은 이렇게 그 체크 모양으로 인터페이스 생성이 됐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Cura 같은 경우는 이제 offset된 형태로 이렇게 생성이 되네요. 모양이. 그래서 쭉 내려가 보면은 자, 그 서포트 인터페이스에 대한 설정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밀도, 밀도는 꼭 살려두시고요. 또 패턴, 인터페이스 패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아까 큐비콘처럼 만들려면은 인터페이스 패턴을 네, 그리드로, 지그재그나 그리드 이런 거 쓰시면 돼요. 그리고 어, 밀도는요, 네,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쓰시면 되니까 이 정도 하시면은 비슷한 설정이 되겠네요. 그리고 설정이 마음에 드시면은 G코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G코드 저장은 파일에 가시면은 이제, 이제 slicing 끝난 거죠. 네, 지금 비슷하게 좀 바꿔봤고요. 어, <clears throat> 인터페이스 사십 퍼센트 갖고는 안 되고 오십 퍼센트 정도 돼야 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린 설정은 제 기준에서 만족하는 설정이라 여러분들도 이제 또 출력하는데 노하우가 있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어, 자, 저장이 참, 네, 죄송합니다. 제가 Cura 십오 점대로 헷갈렸는데, 네, G코드 저장은 여기서 하시면 돼요. Save to Disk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 여러분들도 이제 노하우가 있으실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더 좋은 마음에 드는 설정을 가감해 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그 포켓몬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제가 설정을 해보니까 그렇게 어, 쉬운 설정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 설정을 한번 잘 해보시고요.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출력하는 거를 조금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이제 큐비콘으로 출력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출력하는 장면입니다. 출력하는 과정도 다 찍었었는데, 어, 아쉽게도 동영상이 이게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결과물만 먼저 좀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제 모니터 위에다가 올려두기로 했습니다만 누가 다 뺏어갔어요. <laughs> 아무튼 간에, 어, 굉장히 영 점 이 layer height로 했는데도 꽤나 괜찮은 퀄리티로 이제 출력이 됐어요. 그래서 영 점 일이나 영 점, 한 영 점 일에서 영 점 일오 정도 사이로 출력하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피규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제가 포켓몬 다른 캐릭터들도 한번 설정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